고모 지분이 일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어. 그럼 이대 주주가 된 건데. 아니 어떻게 나랑 민혁이를 놔두고 고모한테 이렇게 많은 주식을?
네, 저예요. 네? 회사 앞이라고요? 알았어요. 나 좀 나갔다 올 테니까 황현수 씨, 작업실에서 확인하고 공장에 좀 보내.
네, 팀장님.
수고.
최선 씨, 내가 지금 너무 바빠서 그런데 작업 지시서 내용 좀 확인하고 공장에 보내줄래요? 공장 이메일 주소 알죠? 네.
아니요, 웬일이에요? 날 다 보자고 하고?
그냥 지나가다 들른 거예요. 얼굴 보려고.
제 얼굴을 왜요? 아, 보고 싶어서요라는 말은 미리 사양할게요.
<laughs> 고모 진짜. 회사 일은 어때요? 힘들진 않아요? 자유롭게 살던 사람이 저걸 가지고 얽매이는 거 쉽지 않을 텐데.
뭐, 지금껏 자유롭게 살다 보니까 구속받는 생활도 뭐 나쁘진 않네요. 네오그룹이 남의 회사도 아니고요.
집에 와서 자주 밥도 먹고 그래요. 연락 주시면 고모 좋아하는 거 해놓고 기다릴게요.
아니, 갑자기 왜 이래요? 적응 안 되게? 아니, 혹시 어디 아파요?
아, 고모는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해요. 내가 고모를 얼마나 좋아하는데. 우리 민혁이 옆에 고모가 이렇게 버텨주고 있어서 내가 얼마나 든든한데요.